존경하는 오산 시민 여러분, 그리고 독립유공자 유가족 여러분, 삼일운동 백 년이 되었습니다. 우리 오산시 탄생 삼십 년에 맞는 백 주년 삼일절이어서 더욱 뜻깊고 감격스럽습니다. 독립을 위해 희생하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께 가슴 깊이 경의를 표하고 독립유공자 유가족 분들께도 마음 깊이 존경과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선열들이 피 흘려 세운 이 땅에서 역사의 가르침을 잊지 않고 모두 하나가 되어 더 행복한 오산시를 함께 만들어냅시다. 함께합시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
주동자가 누구냐? 대매! 빼앗긴 땅을 되찾읍시다!
엄마! 엄마! 순덕아, 순덕아 정신 차려라. 순덕아, 순덕아, 순덕아 눈 떠라. 순덕아, 순덕아 눈 떠라.
대한독립 만세! 독립 만세!